반갑습니다. 천천히 거니는 숲서림입니다. 재가기관 평가 십육 번 직원 역량관리의 첫 번째 영상으로 급여 제공 지침 열 개 항목 교육 자료를 준비하려고 합니다. 우선 직원 역량관리에 대한 평가지표 전문이고요. 평가 번호는 십육 번 수급자 권리보장 및 기관 책임 그리고 관리자 의무에 해당합니다. 평가 점수는 사 점으로 아주 높은 영역에 속하기 때문에 철저한 준비가 필요하겠습니다. 평가 방향은 요양, 목욕, 간호, 주야간, 단기, 복지연구 등 재가기관의 육 종 모두에 해당하고요. 직원이 수시로 읽고 현장에 적용할 수 있도록 급여 제공 지침을 비치하고 직원의 역량 관리를 위해 노력하고 있는지를 평가하기 때문에 철저한 서류 준비도 필요하겠습니다. 평가 기준은 기관과 직원 모두를 살피는데요. 기관에서는 기록을 현장에서 보고요. 직원은 신규를 포함한 전 직원을 상대로 면담을 실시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좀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기관은 급여 제공 지침 열 개 항목을 마련해서 직원이 열람 가능한 장소에 비치하고 그 내용이 충실한지를 현장에서 기록을 통해 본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관에서는 열 개 항목에 충실한 내용의 지침 자료를 마련해 두어야 하고요. 기관에 비치해 두어야 점수를 받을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신규 직원에 대해서 급여 개시 전까지 교육을 받고 그 내용을 숙지하고 있는지 면담을 하는데요. 신규 교육 내용은 노인인권보호지침, 응급상황 대처법, 비상연락망 등을 확인하는데 신규 직원에게 교육할 내용은 이 외에도 많기 때문에 이 영상에 이어서 교육 자료를 따로 만들어서 올릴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전 직원이 연 일 회 이상 운영 규정과 급여 제공 지침에 대한 교육을 받고 그 내용을 숙지하고 있는지 역시 면담으로 확인을 하기 때문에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전 직원에 대한 교육 역시 매우 많기 때문에 기관에서 자체 교육을 영상을 틀어놓기만 해도 가능하도록 강의하는 형식으로 영상을 이어서 만들 예정입니다. 이어서 채점 기준을 보면요. 사 점인 우수는 평가 기준을 모두 충족해야 하기 때문에 열 개 항목의 지침 마련, 신규 직원 및 전 직원에 대한 교육과 숙지가 되어 있는 경우입니다. 삼 점인 양호는 아래의 평가 기준 아래 항목 중 여덟 개의 항목 이상을 충족하는데 반드시 노인인권 보호 지침은 필수라고 되어 있고 이, 삼 번이 모두 충족되었을 경우이고요. 보통은 지침 여덟 개 항목 이상 충족과 이 또는 삼 번 기준 충족, 그리고 미흡은 영 점으로 보통의 기준, 즉 지침이 여덟 개 이하이거나 여덟 개 이상이어도 노인인권 보호 지침이 없거나 이, 삼 번 기준이 충족되지 않은 경우입니다.
지표 적용 기간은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평가일까지인데요. 신규 직원에 대한 노인인권보호지침 교육 실시 여부는 평가 계획 공고월 다음 달부터이기 때문에 평가 공고가 뜨면 준비하셔도 되겠습니다. 확인 방법은 급여 제공 지침 열 개 항목 마련 및 비치하고 있는 것을 현장에서 확인을 하고요. 두 번째는 교육받은 시기와 교육 내용을 직원과 면담하는데 이 부분 주의가 필요하겠네요. 즉, 신규 직원에게는 반드시 급여 개시 전에 교육을 했음을 인지할 수 있도록 근로계약서 작성과 동시에 교육을 실시하는 것이 좋고요. 기존 직원의 경우에는 일 년치 교육 일정 리스트를 평가 전에 외울 수 있도록 해두어야지 면담에서 점수를 얻을 수 있겠습니다. 물론 정리한 교육 내용도 따로 준비해야 합니다. 또 주의할 점은 직종을 변경해도 신규 교육을 하였는지 확인을 하기 때문에 직종 불문 모든 신규 직원에게 교육을 실시하셔야 함을 잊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기준은 전 직원을 대상으로 운영 규정을 포함한 급여 제공 지침의 교육 시기와 교육 내용 확인인데요. 노인인권 보호 지침은 평가지표 삼십 번에서 확인한다고 되어 있으므로 무조건 다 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급여 제공 지침 열 개 항목의 내용은 첫째, 종사자 윤리 지침으로 수급자에 대한 윤리, 전문직으로서의 윤리를 포함해야 하는데요. 특정 직종에 국한되는 경우 인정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이 말은 재가기관이라면 요양보호사를 포함한 사회복지사, 간호사가 있다면 간호사, 또 간호조무사, 물리치료사, 영양사 등 각 기관에서 자격증을 가지고 근무하는 모든 직종의 윤리 지침이 포함되어 있어야 함을 의미합니다. 성폭력 예방 및 대응 지침에는 성폭력의 유형과 예방, 대응 방법이 반드시 포함되어 있어야 하고요. 직원과 수급자 사이에 발생할 수 있는 상황에 대한 지침이 반드시 포함되도록 구성하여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 내용은 인권침해 대응 지침에도 들어가는 것으로 기관에서 기존 자료를 다시 한번 살펴봐야 점수를 인정받을 수 있겠습니다. 그 외에 응급상황, 감염 예방, 치매 예방, 욕창, 낙상 예방, 노인인권 보호 지침, 근골격계 질환 예방, 개인정보 보호 지침 등이 있는데요. 앞으로 하나하나 영상을 만들어갈 예정이기 때문에 오늘은 우선 종사자 윤리 지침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직접 틀어놓고 교육이 가능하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음은 급여 제공 지침 중 종사자 윤리 지침에 대한 내용입니다. 가장 먼저 윤리 지침에 대한 목적이 소개되고요. 그 다음엔 정의 그리고 기본 원칙이 소개되는데, 기본 원칙은 요양보호사 자격증 취득 교재, 장기요양보험법, 그리고 직무교육 교재 등 여러 곳에서 발췌를 했기 때문에 기관에서 맞는 내용을 정리하시면 됩니다. 수급자에 대한 윤리 역시 여러 곳에서 발췌한 자료로 기관에서 내용을 선택하거나 덧붙여 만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서류를 만들면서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똑같이 작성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이유는 이전 영상에서도 언급해 드렸듯이 기관마다 서류가 똑같으면 평가에서 자칫 점수를 놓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기관의 특성에 맞게 참고는 하시되 빼도 좋을 내용은 빼고 덧붙이고 싶은 내용은 더하기도 하고요. 글씨체나 기타 꾸미기 등을 활용해서 각 기관만의 고유한 자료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양보호 서비스 제공 원칙은 자격증 취득 교재 중 요양보호 업무에 나와 있는 내용으로 종사자 윤리 지침에 반드시 포함되지 않아도 되지만 저는 포함을 해 두었고요. 다음은 직원의 법적 윤리적 책임을 다하기 위해 범하지 않아야 할 행위들로 역시 요양보호사 교재에서 발췌했습니다. 그리고 직원 상호 간의 윤리 기준이나 기관에 대한 윤리 행동 강령, 사회에 대한 윤리 행동 강령과 함께 급여 제공 직원의 윤리 관련 자료들도 함께 포함해 두었습니다. 이 내용 역시 교재를 중심으로 발췌했기 때문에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기관들은 빼셔도 무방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많은 자료들을 올려드리는 이유는 기관에서 선택해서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기 때문입니다. 다음부터는 정말 중요한 직종별 윤리 강령인데요. 우선 사회복지사 윤리 강령입니다. 이러한 윤리 강령은 보통 직종별 운영되는 홈페이지에서 발췌를 하기 때문에 문서 작업이 힘들다면 직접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복사하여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하지만 문서를 만드시는 직원이라면 직접 워드 작성을 권유드립니다. 특히 교육을 담당하고 계신다면 서류를 만들면서 공부가 또 따로 되기 때문에 직접 교육을 진행할 때 훨씬 자연스럽게 교육을 하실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사회복지사든 간호사든 요양보호사든 저는 이러한 노력들 없이 발전해 나가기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가능한 서류는 직접 만들어서 사용하는 편이 좋고요. 제가 근무하면서 평가 중심의 일을 하면서 기관에서 인정받은 이유가 이러한 것들 때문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직종별 윤리 강령은 기관에서 가산을 받는 모든 직종이 포함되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하여서 채워두시기 바랍니다. 이상 직원 역량관리 첫 번째 영상으로 종사자 윤리 지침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이후 직원 역량 관리에 대한 모든 영상 작업이 끝나고 나면 교육에 직접 활용하실 수 있도록 어, 강의하면서 따로 영상을 제작해 보겠습니다. 영상을 만드는 과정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힘이 빠지기도 하지만 시청해 주시는 분들의 응원과 댓글로 다시 힘을 얻기도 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천천히 거니는 숲 서림이었습니다.